다음 시장에서 주인공이 될 픽업트럭은 글로벌에서 가장 큰 자동차 시장인 북미에서는 부동 일 위로 많이 판매가 된 차량인데요. 내연기관을 넘어서 전기차 픽업트럭도 빠르게 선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폭스바겐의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에 버즈 픽업트럭이 공개되었습니다. 최근 출시된 아이디 버즈와 흡사한 디자인은 픽업트럭만의 차별화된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베드 공간을 볼 수 있는데요. 마치 사람의 얼굴을 보고 있는 것 같은 디자인과 귀여워도 너무 귀여워서 남자들마저도 좋아할 것 같은데 아이디 버즈와 닮은 전기차 픽업이 나올 것 같네요. 현재까지 폭스바겐은 버즈 픽업트럭에 대해서 단순한 컨셉트 정도라고 일축했는데, 그런데 이걸 공개한 날이 아이러니하게도 세계 디자인의 날이었죠. 이런 의미가 있는 날에 컨셉트를 공개했다? 음, 좀 뭔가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폭스바겐만 알 수 있겠지만 폭스바겐은 이미 여러 번 전기 픽업트럭에 대해서 관심이 높다는 입장이어서 제 생각에는 아마록 또는 버즈 픽업트럭은 전기 픽업트럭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채널에 소개해드렸던 아이즈 버즈를 기반으로 버즈 픽업트럭 컨셉트를 공개한 것인데요. 이 한 장의 사진만 공개되었습니다. 측면부 사진인데요. 하지만 디자인을 보면 얼굴은 안 봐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디 버즈처럼 선한 사람의 얼굴과 동일할 것 같네요. 측면부 디자인 비율은 좀 독특하죠. 우선 다른 차량에서 볼 수 없는 A필러의 디자인은 과거에 있었던 microbus를 재해석한 디자인입니다. 실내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 엔진룸의 사이즈를 줄인 박스카 같은 디자인으로 아이디 버즈와 비슷하지만 전기차만의 빛을 이 부분에 아마 추가할 것 같네요. 일 열과 이 열이 적용되고요. 후면에는 커다란 적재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아이디 버즈보다는 전장에 있어서는 훨씬 긴 전장을 제공할 것 같네요. 아이디 버즈의 전장이 사천칠백십이 밀리미터인데요. 픽업트럭 버전은 사천구백 밀리미터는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고 오 미터에 가까운 전장으로 예상할 수 있겠네요. 공기의 저항을 줄이고 연비를 높여줄 것 같은 디자인의 휠을 볼 수 있고요. 루프는 투톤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데 구조적으로 이 부분이 분리가 가능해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마치 지프의 차량처럼 평소에는 닫고 다니다가 오프로드와 같은 자연에서는 오픈카처럼 변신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버즈 픽업트럭에서 이런 기능까지 기대할 수 있을까요? 버즈 픽업트럭의 측면부 디자인 역시 좀 독특하죠. 헤드램프 아래에서 시작된 캐릭터 라인은 정확히 차량의 위와 아래를 정중앙에서 나누는 디자인이죠. 투톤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연출까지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이 저는 좋네요. 예상되는 powertrain은 이미 아이디 버즈를 통해서 유추가 가능한데요. 팔십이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를 통해서 이백일 마력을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픽업트럭의 경우 좀 더 다양한 배터리 조합이 가능하겠죠. 용도에 맞게 제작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디 버즈 기반으로 만든 픽업트럭이 나온다고 생각하니 오늘은 제 목소리까지 좀 up된 것 같은데요. 깜찍한 아이디 버즈 픽업트럭이 양산화될 수 있을까요? 이 부분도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소식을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